해볼 게임은 클래시 로얄인데요. 제가 아빠랑 무한엘릭서 일 대일 그리고 터치다운 해볼 거예요. 그러면 맨 처음에는 터치다운. 맨 처음엔 터치다운. 어, 어 됐다. 아, 잠깐. 다시 터치다운. 빨리요. 터치다운 해주세요. 터치다운 받으세요. 오케이. 터치다운 받아주세요.
자, 터치다운 해보겠습니다.
네.
과연 오늘
터치다운.
세진이가 아빠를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없을 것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
네, 이길 수 있어요. 이길 수 있어요. 네, 보세요. 한번 제가 이길 텐데. 일단, 일단은 터치다운 꿀팁. 공중 하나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.
음, 공중은 그래서 나도 높다.
어, 머스킷 주셨네요. 감사.
음, 그 정도는 줘야죠. 감사.
신발이야. 아빠 안 돼요. 꼬링 꼬미디!
아, 졌네요.
아빠가 거기서 그 대포를 설치한 게 아주 이상한 판단이었어요. 대포를 감히, 아, 바로 설치하다니. 아, 된다. 어? 망했다. 어, 순환. 신발이야.
<laughs> 네, 범퍼.
우악!
네.
망했다. 일단 순환 돌렸어. 괜찮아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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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예. 일 대 일.
일 대일 시작. 한 대만, 아, 아까.
네. 아쉽군요. 이 대 일 승.
아빠 근데 아쉽군요가 잘못된 것 같아요.
안 돼요. 안 돼요, 꼬잉.
아, 대포 없어. 안 나왔어.
아빠, 아까 전에 대포 썼어요.
이 대 이 대 이. 그러니까 안 나왔다고.
네.
제일 끝에 있던 거죠, 이거. 자, 막을 거 없죠.
막을 거 있는데.
막을 거 없죠. 호호호호호호호. 빵! 네, 그냥 넘어가죠, 이거는.
아니요, 싫습니다.
넘어가죠, 넘어가죠, 넘어가죠. 그렇죠.
아니요, 안 넘어가요.
아, 아쉽네요. 아쉽네요, 아쉬워요. 안 돼.
골렘 꺼내기.
이거 재밌겠네요.
빵야! 빵야! 나이스! 어, 제발! 나이스!
아, 아쉽게 졌네요. 아, 이길 수 있었는데.
아쉽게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만. 끝!